여우도시 고문 3대장과 함께하는 돌싱이.
100명 들려?
빨리 풀어라.
좋아요.
아용씨, 아용씨, 아용씨,
회사 있을까?
아니 마니야.
아용씨.
애들 좀 다 저기 뭐냐
되세요?
아니, 아영씨.
할 거 하라 그러고 마니야 6031로 빨리 와봐.
아니, 아용씨,
나는
아니 아용씨.
좋아요.
여보세요?
게임. 좋아요.
여보세요?
좋아요.
아니 나 좀 풀어줘. 알았어. 미안해.
좋아요. 합니다.
그만해 그만해 그만해. 이제 발정 나지 마세요. 아시겠죠?
아, 네 이제 진짜 아 발작 안 나겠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아 저의 잘못을 제대로 깨달았습니다.
알겠습니다.
죄를 뉘우칠게요.
알겠습니다.
정말 죄송합니다.
돌싱님, 돌싱님,
예, 풀어주세요.
예.
꿈에 찾아가겠습니다.
예.
좋아요. 안녕히.
너무 두려웠어. 이야, 이야, 안녕하십니까. 이야.